젤로카에서 세일을 해가지고 탑젤을 열 개 샀습니다. 이렇게 이월 말까지 세일한다고 하고 열 개에 칠만 원에 구입을 했거든요. 그럼 한 개당 칠천 원 꼴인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걸로 탑젤을 거의 갈아탈 예정이기 때문에 열 개를 쟁였습니다. 사실 탑젤은 너무 금방금방 써가지고 많이 쟁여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네 뭐해? 일단 뭐해? 나와. 어, 기분이 좋아. 나와. 이제 엄마 가야 돼. 주세요. 주세요. 또 린다, 또 린다. 옳지. 갈게. 엄마 갈게. 너 또 나갈라고. 너 또 저기 나갈라 그러지? 다 모였네. 아! 야, 네가 비비면, 아이, 참. 이번엔 암이야? 엄마 갈게. 진짜 간다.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나가지 마. 안 돼. 아야. 갔다 올게. 지금은 아무것도 안 돼 있는 공실입니다. 자, 여기에 데코타일 깔고 천장에 조명 내리고 가벽을 여기에 이렇게 할까 하는데 여기 조금 애매할 것 같긴 해요. 여기에 물 내려오는 배관 있고 수도 설비를 해서 여기에 싱크를 놓고 여기에 콘센트가 하나 있어서 한 이쯤까지 가벽을 내가지고 저는 저기 모서리에 맞추고 싶은데 가벽이 너무 좁아, 안쪽이 너무 좁아서 뭐 아무것도 들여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요거는 업체 오면은 좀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 위에 간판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인 게 저쪽 상가들은 저렇게 다 위에가 뚫려 있는데 제가 이제 계약한 상가는 위에가 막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조금 고민이긴 합니다. 요 정도 크기의 작은 간판 하나 달까 생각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여기 뭐 들어와요?
네일샵이요.
아, 진짜요?
네.
아, 우리 애들 되게 우리 선생님들 다 네일하러 저 멀리까지 나.
사라센에서 세일을 하길래 구매를 해봤는데 요거는 제가 예전부터 잘 쓰던 핸드로션이에요. 아발리코 브랜드에서 나온 건데 아보카도라고 써있지만 아보카도는 향은 아니고 사과향 그런 냄새인데 되게 호불호 없이 잘 쓰셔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그라는 브랜드의 마블 브러쉬인데 이렇게 생긴 그라데이션 브러쉬가 있는데 이게 뭐가 일정하지 않고 막 그래가지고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산 거는 일정한 물을 가지고 있는 브러쉬를 한번 사봤습니다. 제가 차트 만들고 아트 만들고 할 때 쓰는 팁인데 계속 사 호를 써가지고 그냥 스무 개, 스무 묶음 한 번에 구매를 했어요. 튜드템 클리어로 구매를 했고 원래 이 엘리안의 괜찮은 도넛젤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게 약간 기포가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잘못 사용했을 수도 있지만 그래서 유명한 투드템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이건 서비스인 것 같아요. 이거 있는데 똑같은 거. 리본 엄청 많이 구매했어요. 이것도 부족한 거 추가로 구매했습니다. 저희 샵은 스톤 아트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파츠들 많이 좋아하셔서 이런 거 많이 구비해놓는 편입니다. 네일 바스켓이라는 곳에서 주문을 했고 스와랑 파츠 뭐 그리고 필요한 잉크 컬러랑 여러 가지 주문을 했습니다. 이거는 보수나 연장할 때 잘 쓰고 있는 요 아크릴 젤이랑 같이 쓰는 건데 구매를 해봤고 요것도 한번 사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근데 이게 뒤에 이렇게 스파츌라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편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걸로 사용해보려고 구매를 했고 이거는 손에 끼고 사진 찍는 소품 같은 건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찍는 거예요. 제가 인터넷에서 잘못하고 이걸 주문했는데 이게 너무 딱 맞는 거예요. 모든 손에. 그래가지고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찾다가 요거를 발견했습니다. 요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좀 따뜻한 느낌? 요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추천. 이게 잉크인데 제가 핑크색 잉크가 없더라고요. 핑크색 하나 구매했고 이거는 머메이드라고 안에 펄 들어가 있는 건데 이것도 하나 구매해봤습니다. 그리고 얘는 스와랑 푸셔 하나 구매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샤이니에서 새로 나온 푸셔인데 이전 이거 리뉴얼된 버전이거든요. 저 푸셔는 네일을 배우기 시작하고 나서부터 거의 이 쿠올의 푸셔를 하나만 계속 썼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이쪽이 좋아서가 아니라 이쪽이 좋아서 못 바꾸고 계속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샤이니 이번 리뉴얼된 버전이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그리고 엄청 또 비싸더라고요. 이게 이만 이천 원, 아니 이만 팔천육백 원이네요. 쿠올의 푸셔도 좀 비싼 편이었거든요. 이게 이만 이천 원인가 그럴 텐데 얘는 더 비쌌습니다. 할인 받아서 이만 팔천육백 원이었어요. 응? 푸셔가 없는데요?
어머, 어머, 아. <laughs> 옆에, 옆에 끼워져 있었네. 배송하면서. 아, 배송하면서 옆으로 갔나봐요. 깜짝 놀랐네. 어, 진짜 깜짝 놀랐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샤이니 새로 나온 푸셔가 이쪽이 되게 좋대요. 이런 둥근 모양도 그렇고 이쪽이 되게 좋다고 해서 이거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크기가 되게 작네요. 좀 쿠오레보다는 클 줄 알았는데 딱 쿠오레만 해요. 요렇게, 이 정도. 뒷면은 오, 약간 박스는 뭐가 더 들어있는 느낌이네요. 아, 이게 다네. 그리고 나머지는 스와랑 파츠입니다. 제가 원래 스와를 잘 안 써서 주문을 잘 안 했는데 이번에 제 손에 풀 스톤으로 셀프 네일을 했거든요. 근데 하고 나니까 너무 예쁘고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풀 스톤에 재미를 붙여가지고 스와를 주문을 했습니다. 잔뜩까진 아니지만 이거는 진주빛 리본인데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구매했고, 이제 봄이라서 이렇게 V컷 파츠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어요. 저희 샵에 스와 자체 스톤 올리는 거 자체를 많이 안 하셔가지고. 근데 봄이니까 좀 구매해봤어요. 이거 크기별로 구매했고, 작은 건 좀 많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좀 열 개 구매했고, 이거는 원래 있던 하트 모양 V컷 파츠, 이거는 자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나머지는 풀스와 때 조금씩 쓸 그런 것들입니다. 제가 스와는 잘 주문 안 하다 보니까 모르고 다이아몬드 모양인데 컷 모양이 다른 걸 샀네요. 이것도 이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넘버링을 해야 되는데 하, 좀 이따 <laughs> 나중에 하겠습니다. 서비스로 주셔서 그런가 좀 잘 안 휘어지네요. 보시면 약간 다른 걸 아시겠지만 이렇게 했을 때 굉장히 이렇게 잘 휘어지는 게 있고, 지금 이것처럼 약간 뻣뻣하게 휘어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잘 휘어지는 것보다 뻣뻣하게 휘어지는 게 커팅이나 이런 반짝임이 훨씬 예쁘긴 한데, 이런 반짝임 예쁜 것들은 잘 안 휘어지더라고요. 근데 제가 진짜 걱정인 게 지금 이 줄참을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껴 써야 돼요. 아껴 써야 돼. 또 택배가 왔는데요. 젤은 요거는 제가 계속 쓰고 있는 메인 젤로 쓰고 있는 메이유어 시럽 젤인데 요거 화이트 시럽을 다 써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요거트 젤에서 새로 나온 제로 탑젤이라는 건데 제가 요즘 이 젤로카 탑젤에 완전 꽂혀서 이것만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세 통째 비우고 있는데 요즘 날씨가 갑자기 다시 추워지면서 얘가 조금 꾸덕하게 굳으면 기포가 조금 생기는 편이더라고요. 광이 너무 좋아서 최대한 따뜻하게 데워가지고 머그워머에 따뜻하게 데워서 사용을 하면서 기포를 최대한 죽이기는 하는데 또 뭔가 기포 없는 완벽한 탑젤을 찾아보고 싶어서 최대한 탑젤을 다 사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씩 다 사모으고 하나씩 다 써보고 골라서 다시 써보려고요. 저는 이게 아마 세일할 때 구매를 해서 팔천 원으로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이 용량이 팔 밀리미터밖에 안 돼요. 제 기준 조금 적은 용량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 에이뮤즈 탑젤도 십 밀리미터고 젤로카 탑젤도 십 밀리미터, 십 그램이거든요. 대부분 십 그램이, 탑젤은 십 그램이 넘고 빌더젤 같은 경우에는 십이 밀리미터 뭐 이렇게 들어있고 있는데 얘는 팔 밀리미터밖에 안 들어있어서 조금 아쉽지만 일단 좋다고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어, 이거는 그냥 필요한 것들 좀 담아봤어요. 너무 귀여워서 구매했는데 우주선 파츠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파츠, 음, 이건 서비스 같아요. 제가 구매하지 않은 것들 이건 서비스인 것 같고 이거는 하트 파츠들 조그만한 거 큐빅이 박혀있는 하트 참 같은 건데 이것도 잘 쓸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어쩌다가 메이유어 파일을 한번 봤는데 이게 엄청 얇고 되게 좋은 거예요. 손으로 만져봐야 아는데 제가 지금 사용하는 주문 제작 우드 파일, 이게 메이유어 우드 파일인데 두께가 이렇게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잡았을 때도 확실히 얘가 주문 제작한 게 약간 두꺼운 느낌이고 메이유어 파일이 진짜 얇은 느낌이에요. 제가 뭐 여러 가지 파일을 많이 써봤는데 한 이 년 전에 제작해서 잘 쓰고 있었던 요 제작 파일이랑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요 우드 파일 제작사가 달라요. 여기랑 여기랑 제작사가 다르거든요. 근데 여기가 조금 소량으로도 주문 제작이 가능해서 여기서 주문 제작을 한 건데 제가 이 파일도 되게 얇아서 되게 잘 쓰고 있었는데 백오십에 백, 이거는 백에 백팔십 그릿으로 쓰고 있었어요. 이걸 다 써서 이거를 주문 제작을 했는데 사실 여기가 더 마음에 듭니다. 요거 제작한 곳이. 여러 가지들을 지금 막 써보고 있는데 이것도 좋으면 더 구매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요즘 우드 파일 너무 비싸져가지고. 이거는 스티커들. 와이어 리본 스티커 나왔길래 이것도 구매를 했고 이건 이제 봄 되니까 꽃 모양 하고 요 튤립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샀습니다.
뒤늦게 산 바이레드입니다. 바이뮤즈 시럽이고요. 레드 시리즈로 나온 시럽인데 총 여섯 컬러이고 차트판이 되게 많네. 세 개를 주셨어요, 총. 이렇게 투명한 차트판 하나랑 이렇게 똑같은데 흰색, 흰색에 있는 차트판 하나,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는 스탠딩 차트판 하나. 총 차트판이 세 개네요. 제형은 요 정도? 근데 이 보틀 색이랑 안에 내부 색상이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엄청 진하다. 되게 묽은 시럽 같은 느낌? 지금은 다음 손님이 오셔야 돼가지고 시간이 없어서 발색은 조금 나중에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클라리티에서 비트를 주문을 했습니다. 원래 클라리티 비트를 되게 잘 쓰고 있었는데 거의 케어 비트 위주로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케어 비트 추가로 하나 더 구매하면서 그 유명한 엔에스 공이 울트라이고요. 이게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제가 사실 클라리티 비트 엄청 비싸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큰맘 먹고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증정품으로 왔네요. 큐티클 케어용. 또, 음. 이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증정이네. 비트계의 명품인 게 두 개 합해서 십육만 얼마 주고 샀어요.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좋으면 어쩔 수 없죠. 아, 이거 집진기 진짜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요. 오프비트. 캬, 영롱하네요. 예쁘다. 어, 길이가 되게 긴 느낌이네. 내가 맨날 세리오 거 보다가 봐서 그런가? 이게 세리오 오프비트고 이게 클라리티인데 길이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이거는 큐티클 띄우기용 비트인데 조금 뾰족해서 한번 구매해봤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랑 거의 비슷한데 좀 뾰족하더라고요, 얘가. 이게 제가 지난번 비트 추천 때 추천해드렸던 엄청 잘 쓰던 비트인데 이거랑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한데 조금 더 얇고 뾰족한 느낌? 이렇게 비교가 되나요? 비교가 되죠, 이렇게. 근데 조금 뾰족해서 잘 사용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릿이 없어서 요거는 조금 더 연습을 해보고 사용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엄청 뾰족하네. 이렇게나 많아졌어요. 여섯 개. 아, 요거까지 일곱 개. 역시 돈 쓰는 게 제일 쉽네. 잘못 사면 아프겠는데 이거?